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동원로얄듀크비스타 삼 차 아파트 삼십칠 평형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육이사일이 번입니다. 감정가는 구억 사천구백만 원이며 대지권 아홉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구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칠 평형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구억 사천구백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구천사백구십만 원에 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로 일 차 유찰 시 이 차 최저가는 육억 육천사백삼십만 원이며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동원로얄듀크비스타 삼 차 아파트 경매물건은 에스알티 동탄역 생활권으로 동탄 여울공원과 여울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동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동원로얄듀크비스타 삼 차 매물은 육백이 동 이십일 층으로 대지권 구 점 사 평형에 전용면적 이십구 평형, 분양면적은 삼십칠 평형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으로 구억 사천구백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구천사백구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탄역 동원로얄듀크비스타 삼 차 아파트 삼십칠 평형의 개비부동산 시세는 거래 건수 미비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동원, 동원 개발이 시공하여 이천이십 년 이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세 개 동에 이백칠십팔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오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이십팔 층 중 이십일 층 삼십칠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오월 십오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오억 칠천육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이억 이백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화성 동탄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동탄역 동원 로얄 듀크비스타 삼 차 아파트 삼십칠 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백이십사 제곱미터 A타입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십팔 층이 구억 오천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탄역 동원 로얄 듀크비스타 삼 차 주상복합 아파트 삼십칠 평형의 매물호가는 육백일 동 남서향 중간층이 십칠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동탄 아파트 시장 분위기와 지티엑스 개통 소식 등 종합 분석하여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육 퍼센트, 매각률 사십칠 퍼센트에 경쟁률은 십삼 점 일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화성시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우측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동원 로얄 듀크비스타 삼 차 아파트 삼십칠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